오늘 해볼 게임은 위스퍼링 레인 데모 버전이고요. 정식 버전은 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에 출시를 했습니다. 스토리는 위스퍼링 레인에 있는 버려진 집의 어두운 비밀을 밝혀내세요라고 하네요. 오늘도 팀워크 해보겠습니다. 난이도가 있어? 아, 싸우, 싸우는 게 있나 보다, 이거. 무기들도 있어. 일단 정상 버전.
여러분이 곧 보시게 될 브이에이치에스 영상은 Ghost Seeker로 알려진 익명의 스트리머가 호스팅하는 Haunted Explorations 채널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Alright. 안녕하세요. 저는 Haunted Explorations 채널의 Ghost Seeker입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령의 집을 방문 중입니다. 야, Whispering Lane에 있습니다.
와, 한글, 와. 음성이 한글이네. 심지어 이거 스트리머 시점이잖아. 와, 이거 새롭다. 오, 카메라 촬영 중이야. 되감 키트. 아, 이거?
어, 유령이 나오는 문을 확인해 볼까요? 어, 어쩌면 어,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 문을 뭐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어따, 어떤 유령이요?
유령이 문을 열어준다고? 자,
안타깝게도 유령의 문은 닫혀 있습니다.
반대편에 잠겨 있으면은 항문 속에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어, 어, 뛸 수 있구나. 어? 어? 뭐라? 나 방금 태그 하나 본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유령의 정원 별장 거기로 들어가자. <laughs> 우리는 유령이 나오는 정원 별장에 있습니다. <laughs> 스트림을 시청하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앉아서. 그냥 목소리가 에이아이라 그러던데. 뭐, 근데 좀 신기하긴 하다. 에이아이로 한국 목소리가 나온다고.
어딘가 아래에 스위치 같은 게 있네? 이거나 반짝반짝 빛나네.
와, 이것 좀 보세요. 실수로 레버를 당겼는데 <laughs> 여기에 비밀 통로가 있습니다.
와, 어떻게 한 거지? 되게 신기하다.
우리는 일종의 터널에 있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이 터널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지 볼까요?
지금 터널에 내려가 있어.
나는 달려야 해요. 음, 음, 젠장, 터널에 뭔가가 있어서 무서웠어요. 실수로 카메라를 끄먹었어요. 아무것도 녹음되지 않은 것 같아요. 절대 터널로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어, 뭔가가 있어서 카메라가 꺼졌었어. 오, 깜짝이야.
나는 달려야 해요. 음, 음, 젠장, 터널에 뭔가가 있어서 무서웠어요.
아, 돌아가면 안 돼?
실수로 카메라를 끄먹었어요. 아무것도 녹음되지 않은 것 같아요. 절대 터널로 돌아. 맙소사, 너무 소름 끼친다. 맙소사. <laughs> 창문에 철창이 나타났어요. 이제 시작된 것 같아요. 집에서 저를 살아서 내보내지 못할 것 같아요.
되게 외국인이 한국어 하는 것 같다. 이것도 나름 신선한데? 어, 밖에 비 오나 봐. 일단 이거 저기 있다.
옆방인데 집 곳곳에 피가 묻어 있습니다.
곳곳에 피가 묻어있어. 무슨 사건이 벌어졌던 것 같아. 여기도. 오씨, 문양 같은 것도 있어.
우리는 위층으로 갈 거야.
어, 위층 가가지고 조사를 하나 보다.
어린이 방인데 여기서 텃밭이 보이네요. 가끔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텃밭? 텃밭? 어두워서 안 보인다는데. 이상한 소리? 이상한 소리 어떤 거지?
맙소사! <laughs> 맙소사! <laughs> 마지막 방에 뭔가가 달려들었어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구독자를 위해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저에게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
맙소사! <laughs> 맙소사!
뒤로 가면 안 돼.
<laughs> 마지막 방에 뭔가가 달려들었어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구독자를 위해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저에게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
어, 깜. 아, 깜짝. 와, 방심했다.
속삭이는 길 위스퍼링 레인의 주민들은 수개월 동안 버려져 있던 이웃집 중 하나에서 이상한 소음이 난다.
잭, 내 말 들려요? 우리는 위스퍼링 레인 주민들로부터 거리 전체에서 소음이 발생하고 정전이 발생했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현재 다른 경찰관들은 모두 도심 폭동 진압에 분주하다.
이해합니다. 근처에 있습니다. 곧 갈게요.
나머지 유닛은 도심에 자리 잡고 있으므로 혼자 머무르게 된다는 점을 참고하세요.
나는 이해했다. 도착해서 상황을 평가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이해했다. 어, 그 스트리머 이미 당했나봐. 여기부터 이제 본편이네.
사라, 나는 여기에 있어요. 문이 닫혀 있고 언뜻 보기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이 부지를 둘러볼게요.
알겠어, 잭. 합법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지원을 기다려야 할 거예요. 다시 문을 뚫어야 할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어, 여기 저기 있네? 아까 여기로 들어갔는데. 열쇠. 열쇠 원래 옆에 화단 내가 숨겨놓지 않나? 어? 여기 뭐가 있다. 열쇠다.
여기다. 여기로 들어왔어. 이걸로?
사라, 뭔가 수상한 걸 발견했어요. 마치 정원 별장에 있는 비밀 통로처럼 보입니다. 제가 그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잭, 지원을 기다려요. 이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이 터널이 어디로 이어지는지 확인할 거예요. 그 사이에 나를 위해 지원을 준비해 주세요. 이 문제는 심각한 것 같아요.
알았어, 잭. 하지만 조심하세요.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마십시오.
그냥 지원 기다렸다 가지. 응, 물에 빠졌어. 어, 내려가자. 뭔 소리야? 잠깐만, 여기서 뭐 나왔다 그랬잖아. 그 스트리머가. 혹시 뭐야? 아, 이쯤 되면 나가야 되지 않을까, 다시 도로?
잭, 작은 문제가 생겼어. 너의 총과 배지를 경찰서에 두고 왔어. 경찰서로 돌아가야 해.
젠장, 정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맹세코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무슨 일이 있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경찰서로 돌아가야 해요.
사라, 통신이 불안정해져서. 젠장, 돌아갈까요? 아니면 무기 없이 계속 가야 하나요?
일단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일단 가보자. 생수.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나왔구나. 통신이 불안정하고 지금 무기도 없잖아. 경찰 배치도 없고. 어우, 씨, 뭐야. 뭐야? 자물쇠 따기. 짠. 이게 뭐야? 어? 좋았어. 무기는 없네. 이 건물 아무도 없다며. 어, 근데 뭔가 떨어지는 아이템은 많아. 어이씨. 이건 누가 피워놓은 거야? 열쇠도. 어, 배나.
오늘 밤 나는 이 버려진 집에 대한 또 다른 탐험에 나섰습니다. 최근 Haunted Explorations 채널에서 내 방송이 점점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중 일부는 유령이 나오는 장소를 탐험한다는 아이디어가 어디서 나온 것인지 묻습니다. 어머, 글쎄요. 하오치 어린 시절부터 미스터리와 미지의 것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 집은 이 집은 평범한 유령의 집 그 이상이에요. 아, 그것은 희생자들을 함정에 빠뜨리고 그들의 두려움을 소멸시킵니다. 이번 탐험이 질문보다 더 많은 답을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까 그 스트리머인가 보다. 언제 이런 거 종이를 놓고 왔지? 대본이었나? 어, 뭐야 이건. 자, 그 스트리머가 이 이후에 어디로 갔더라? 위층으로 올라갔던 것 같은데? 열쇠 얻었다. 맞아, 열쇠. 나갈 수 있나? 어? 뭐야. 철장으로 막혀있어. 저 뭐야? 목초? 목초는 왜 주운 거지? 아, 체력 회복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면은 어? 열쇠요. 뭐야? 아무것도 안 나와? 열쇠. 열쇠 외에는 뭐 가져갈 게 없겠지? 뭐야? Help? 아니, 이건 누가 봐도 올라가면 안 되는 길 아닌가? 어? 제가 아까 못 들어갔던 문인 것 같은데? 아, 그 아이아이에프, 아이에프인가 보다. 망사. 깜짝이야.
뭐야 이거? 어, 씨. 왜 계속 나타나? 오, 아이씨. 아, 이거, 이게, 이건 좀 이제 안 무섭다. 이거는 뭐지? 이런 키트. 어? 물 빼는 게 있네? 뭐야? 아래층 화장실. 뛰자. 뛰, 뛰자, 뛰자. 여긴가? 여기네. 집을 떠나다. 어? 떠날 수 있, 나갈 수 있어? 뭐야? 경찰차? 이거 왜 다 떠있어? 아, 데모 버전 여기까지. 예, 아주 재밌게 플레이 했고요. 되게 신박한 게임이었습니다. 몇 번 튕기긴 했지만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